네, 안녕하세요. 해피입니다. 네, 제가 전에 이거 있잖아요. 좋은 액체괴물 점토. 이 액체괴물 점토 제가 어젯밤에 제가 여기에다가 물풀을 넣었어요. 물풀 넣으니까 한번 풍선 불어봤는데 풍선이 되더라고요. 네, 그래서 이게 물풀 안 넣어도 풍선이 되긴 하지만 물풀을 넣으면 좀, 왜 물풀 했냐면 여기다가 이렇게 해서 물풀 하면 이렇게 덮고 이렇게 하면 5호가 만들어질까봐 그런 일은 없죠. 이렇게 해봤는데 안 되니까 제가 이렇게 갖고 왔고요. 제가 오늘 액체괴물 사려고 했는데 다 팔리니까 어쩔 수 없이 내일 나올 때 그럼 빨대 갖고 올게요. 네, 빨대 갖고 왔습니다. 풍선을 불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해서 이렇게 꽂고 이렇게 터짐. 이렇게 풍선이 부러지긴 집니다. 아, 이제 안 터지고 다시. 오, 쩔. 자, 다시. 네, 이렇게 풍선이 부러집니다. 가라앉는 기분. 터졌어. 어느 곳에. 네, 이렇게 풍선이 부러집니다. 참 좋은 액체괴물 점토죠. 역시 소다만 <laughs> 넣으면. 그럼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잠시만요.